크림. 정말 갖고 싶었는데 내가 응모가 안 된 거야. 못 사가지고. 근데 너무
오, 어떻게 그 박스?
웃돈 주고 샀다. 내가 3만 원 웃돈을 주고 샀거든? 너무 갖고 싶어서?
어.
겁나 풀리더라? 어젠가? 그제?
어, 나 근데 이 사진만 봤을 때 얘랑 닮은 애 찾았어.
어? 귀여워. 어. 누구? 짭?
라푸푸.
아니야. 안 닮았어. 비교할 걸 비교해.
까.
정품 맞겠지? 펄 같은 거 이렇게 반딱반딱거려. 이쁘지?
어, 그러네.
그치? 박스 되게 이쁘지?
박스, 박스 디자인 이쁘다. 어.
나 지금 네일도 약간 하이라이트잖아. 느낌이잖아. 일부러 내가 맞춘 거야.
음,
어떻게 생각해? 이 준비력?
덕후 같아.
카드 같은 거 있다?
오,
오. 되게 빳빳해. 되게 빳빳한 카드야. Rock the Universe.
어,
락부부. 한다?
응, 응?
잘 나와? 개봉 박두! 딴따라라! 아, 딴따라라!
와,
딴따라라!
이 발색이 되게 잘 뽑힌 것 같다.
귀엽다. 그리고 뭔지 알아? 딴따라라.
어, 뭐 눈이 움직이네?
어, 딴따라라.
되게 그 일렉, 일렉 그 전기 찌릿찌릿한 느낌이야.
그래. 내가 귀엽다고 했잖아. 내가 이거 실물로 보고 반했다니까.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됐다.
음, 고정되게.
음. 여기다 이제 추가를 해야 돼, 이렇게. 얘를 어떻게 그럼 보관해야 되지?
이렇게 사진만 봤을 때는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막상 보니까 완전 다르네.
아니야, 어디서 짭부부를 비, 저리 치우세요.
완전 다,
어디서 짭부부를 지금 10만 원짜리 아이한테 지금 비교하는 거야, 지금.
진짜, 진짜 완전 다른 존재인데.
그리고 난 이거 너무 귀여웠어. 이거, 아, 이거 목걸이 고정돼 있네. 이 전, 진주 목걸이 보여?
눈동자가 되게, 어, 야, 상현 눈동자 같아, 상현.
이쁘지? 그래, 이쁘다니까.
김현익 어, 도움한 느낌이 살짝 있어.
어, 도우마다, 도우마. 어, 도우마 느낌이야. 도우마 라부부. 다가 얘는 어떤?
어. 걔네들을 락부부 위에다 올리고.
공동 분배를 하면 되잖아. 아, 그럴까? 응. 내 팔뚝 안 나오지? 아니, 아까부터 하고 있네. 안 돼. 위에가 더 올려야 돼. 빈틈없이. 빈틈을 보지. 이 파워포인트 있네.
그리고 조그만 애들 걷다 올려.
아, 그래. 거의 탑인데? 팝마트 탑.